어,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있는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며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산을 향하여 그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산들아, 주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께서 산과 언덕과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 곧 내가 칼이 너희에게 임하여, 임하게 하여 너희 산당을 멸하리니 너희 제단들이 황폐하고 분향 제단들이 깨트려질 것이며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너희 우상 앞에 엎드러지게 할 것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시체를 그 우상 앞에 두며 너희 해골을 너희 제단 사방에 흩으리라. 내가 너희가 거주하는 모든 성읍이 사막이 되게 하며 산당을 황폐하게 하리니 이는 너희 제단이 깨어지고 황폐하며 너희 우상들이 깨어져 없어지며 너희 분향 제단들이 찍히며 너희가 만든 것이 폐하여지며 또 너희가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게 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너희가 여러 나라에 흐트러질 때에 내가 너희 중에서 칼을 피하여 이방인들 중에 살아남은 자가 있게 할지라. 너희 중에서 살아남은 자가 사로잡혀 이방인들 중에 있어서 나를 기억하되 그들이 음란한 마음으로 나를 떠나고 음란한 눈으로 우상을 섬겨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을 기억하고 스스로 한탄하리니 이는 그 모든 가증한 일로 악을 행하였음이라. 그때에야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이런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겠다 한 말이 헛되지 아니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는 손뼉을 치고 발을 구르며 말할지어다. 오라, 이스라엘 족속이 모든 가증한 악을 행함으로 마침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망하되 먼 데 있는 자는 전염병에 죽고 가까운 데 있는 자는 칼에 엎드려지고 남아 있어 에워싸인 자는 기근에 죽으리라. 이같이 내 진노를 그들에게 이룬즉 그 죽임당한 시체들이 그 우상들 사이에 제단 사방에 각 높은 고개 위에 모든 산 꼭대기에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 무성한 상수리 나무 아래 곧 그 우상에게 분향하던 곳에 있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내 손을 그들의 위에 펴서 그가 사는 온 땅 곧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 황량하고 황폐하게 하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오늘 우리는 이제 에스겔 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 삶의 이 구석구석을 살피시는 그, 어, 하나님의 엄중한, 어, 심판과, 어, 하지만 그 이면에 감춰진 간절한 회복의 그 소망을, 에, 함께, 에, 나누고자 합니다. 아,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그 마음의 우상들, 오늘은 이제 우상들에 대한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부분들의 말씀인데, 아, 우리 마음의 우상을, 어, 내려놓고 오직, 아, 하나님 한 분만을 진정으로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며, 어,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어, 저희 모두에게 있기를, 에, 주님의 이름으로, 어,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 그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있다면 여러분 무엇일까요? 어, 아마도 그것은, 어, 하나님과 다른 무엇인가를, 다른 무엇을 겸하여 섬기려, 섬기려고 하고 있는 그 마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어, 하나님과 함께, 에, 동일하게 에, 섬기는 그런, 어, 마음, 바로, 어, 우상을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그 언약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어, 산과 그리고 골짜기마다, 아, 우상을 생, 우상을 그, 아, 만들고 또 우상을 거기에다가 세우면서 자신의 마음을 빼앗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빼앗긴 그 모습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바로 우리, 어, 현대 사회에서도 이 육각형 인간이라는 그러한, 어, 말들이 있듯이, 어, 외모와 또한 성격과 그리고 학력, 어떤 자산 등, 어, 이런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갖추려고 하는 그러한 욕망을, 예, 여러분 우리가, 어, 욕망들이 우리를, 어, 지배하고, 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적으로 볼 때 우리 인간은 결코 어, 스스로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이죠. 그래서 사탄은 우리의 그 가장 약한 그 어, 고리를 잡고 흔들면서 하나님이 아닌 나 자신을 혹은 어떠한 우리의 물질들, 이런 것들을 우상으로 생각하면서 그것을 섬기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바로 그것이 가장 자신에게 약한 부분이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또한 우리가 우상이라고, 영적인 우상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교훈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우상의 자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그 자리가 오히려 우리의 심판, 심판대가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본문 삼 절서부터 칠 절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어, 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산과 그리고 언덕 그리고 시내와 골짜기를 향하여서 무엇을 보내겠다고 약속하시냐면, 말씀하시냐면 칼을 보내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산 곳곳마다 우상을 세우고 섬기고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바로 그 시내와 골짜기, 그가 그들이 세운 그 산과 언덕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칼을 보내시겠다라고 선언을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소들은 백성들이 우상에게, 우상을, 우상에게 분향하면서 자신의 열정을 쏟았던 그런 곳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들이 섬기던 그 제단들을 허물고 부수고 그 우상들 앞에서 그 우상들의 우상을 섬기는 그 우상 숭배자들의 그 시체를 두면서 그 뼈를 흩으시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섬기고 있었던 그 우상대 앞에 그들이 죽음을 맞이할 것이고 그들의 뼈가 흐트러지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이 섬기는 그 우상대가, 우상이 그곳이 바로 그들의 심판대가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 우리가 우상을, 우상이 지금 현 상황, 우리 현대에서 이야기하면 우리가 물질이 우상인 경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물질을 우상으로 섬기며 나아갈 때, 나아가게 되어지면 무엇 앞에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받, 받게 되어지냐면 바로 그, 그 물질 앞에서 우리가 어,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러한 것들을 어, 제거하시고 또한 그것을 어, 멸망시키시면서 그, 어, 그들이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어, 깨닫게 해주시려고 하시는 것이 있는데, 바로 그 우상들은 바로 너희들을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그 우상들을 폐하시고 우상들을 무너뜨리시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실하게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했던 바로 그 대상이 심판의 현장이 되어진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의지하고 또 우리가 사랑했던 그, 그, 어, 대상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가 상처가 되어지고 오히려 우리가 시험이 들게 되어지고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가슴 아파하는 것들이 여러분 많지 않습니까? 바로 그러한 우상들이, 섬겼던 그 우상들이 바로 어, 그 현장이 바로 심판 때의 심판의 현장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현대에 또한 여러분 이 성도들에게 우상은 어, 고대 사회의 어떠한 이 돌덩어리와 같은 그런 어, 부분들이 아닙니다. 바로 내 욕망을 투명한 어떠한 돈, 또 자녀들, 또 자기 만족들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그 가짜 신들로부터 어떻게 해요? 돌이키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며 때로는 어, 정말 아픈 어, 심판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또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바로 그 아픈 징계를 통해서 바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키기를, 그리고 그 허상된 그 우상들을 깨뜨리기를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하나님은 그 심판 중에서도 남은 자들을 통해서 계속된 희망을 우리에게 희망을 이어가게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팔 절서부터 십 절 말씀은 그 참혹한 심판 중에서도 일부를 남겨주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방 땅에서 포로로 잡혀 어, 가서야 비로소 자신들이 얼마나 정말 어, 음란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지를 바로 그때야 비로소 깨닫게 되어지는 솔직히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죠. 하지만 여러분 안타까운 모습들이 있지만 그러한 어떤 과정들을 통해서 정말 이 진리를 깨닫게 되어졌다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은혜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비록 그 당시에는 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 정말 포로로 잡혀가서 정말로 고단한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인생의 시간들이었지만 그 시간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진다면, 아, 우리가 정말로 우상을 섬기고 음란한 마음으로 정말로 우상들을 섬겼던 그 마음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어서, 깨닫게 하셔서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이러한 징계, 사랑의 이 채찍질을 깨닫게 되어진다면 그보다 여러분 큰 은혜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 절에 구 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떠났을 때에 당신의 그 마음이 무너져 내렸다라고 한탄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바로 이는 단순한 어떠한 그, 어, 분노가 아니라 아, 사랑하는 이에게 배신당한 그, 어, 절절한 슬픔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바로 이 시대를 향한 중요한 교훈은 여러분 우리가, 어, 후회보다는 늦지 않은 어, 바로 회개가 중요하다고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구나 다 후회하고 뉘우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후회하고 뉘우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로 그 가운데에서 회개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말씀을 듣고 할 때 아, 그렇구나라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또한 우리가 생각하면서 아, 이것이 잘못되었구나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후회하고 또한 뉘우칠 때가 있습니다. 아, 그것만으로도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시작하시는 그 역사의 시작점은 후회도 아니고 뉘우침도 아닙니다. 바로 진정한 회개의 돌이킴이 있을 때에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시작되어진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이러한 심판 가운데에서도 계속해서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일하심과 하나님의 뜻하심을 계속해서 보여주시면서 소망을 이어가게 되어집니다. 죄를 스스로 깨닫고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자들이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킴으로 인하여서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회복하게 하시고 그것이 점점 점점 넓혀지고 그 지경들이 넓어짐으로 인하여서 진정한 이스라엘의 회복이 이루어지는 그 모습들을 하나님은 꿈꾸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심판, 그 징계가 그 자체의 목적이 아니라 아, 너희들 이렇게 잘못했으니까 이러한 심판이 너희들에게 내려질 거라는 그 하나님의 목적이 그냥 심판 자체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을 통해서 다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바로 깨닫고 돌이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긍휼의 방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이야기하시는 것은 전 삶의 영역에서 바로 하나님만을 주로 인정, 인정해야 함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부분이 아니라 우리 삶의 전, 어, 우리 삶의 전 영역 속에서 모든 것들 영역 속에서 바로 우리를 이끄시는 바로 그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왕이심을 인정하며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여러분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바로 심판의 아주 철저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바로 전염병과 칼과 기근은 피할 수 없는 바로 언약적 저주로 다가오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전역이 황폐해지는 이 비극적인 결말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결코 헛된 경고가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서 그리고 힘을 다하여서 바로 주님을 우리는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 우리를 그냥 넘어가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냥 대충 이해하시고 대충 그냥 용서하시고 대충 긍휼하게 여기시면서 넘어가시는 분이 결코 아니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러한 부분들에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부분들이 또 어떤 부분들입니까? 바로 그냥 적당히 여러분 우리가 믿으면서 그냥 우리의 어떤 욕망을 채우고 그냥 우리의 어떤 신앙들을 그냥 나의 어떤 필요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로 여러분 그냥 우리의 신앙을 이용하려고 하는, 또는 우리의 하나님을 그냥 어, 자신의 어떤 필요만을 채우기 위한 그런 도구로서 여러분 이용하려고 하는 그것은 바로 다른 것이 아니라 영적 음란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우상과 같이 섬기고 있는 영적 음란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죠. 광야에서부터 디블라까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스라엘의 온 전역, 바로 우리의 삶의 온 영역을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바로 우리가 인정하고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이며 나아갈 때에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하나님의 일하심이 바로 우리 모든 삶의 영역에서 드러나게 되어지고 또 하나님 그렇게 드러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우리를 결코 멸하려고 하는 것에 목적을 두고 계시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정결케 하여서 다시 하나님께서 거룩한 신부로 세우시려는 바로 사랑의 채찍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혹여 여러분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어떠한 잘못으로 인하여서, 뭐 우리, 우리의 마음만이 아는 것이죠. 어떠한 잘못으로 인해서 정말 우리가 어떠한 어, 힘든 어, 그러한 어, 삶의 에, 과정들을 겪고 있다라고 여러분 만약에 생각한다면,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그러한 어, 마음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하고 계시고 바로 나의 품으로 다시 돌아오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간절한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혹여 어떠한 어려움들이 있습니까? 우리에게 어떠한 또한 힘듦이 있습니까? 바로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더 정결된 모습으로 또한 오직 하나님만을 바로 어, 나의 구주로 의지하며 우상을 우리가 제어버리고 또한 그 우상을 섬기는 마음들을 떨쳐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에만 우리가 나아가는 그 정결된 마음만을 우리가 소유하며 나갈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진정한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지시기를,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상을 숨기고 우상을 숭배하고 또한 섬기는 그런 모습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심판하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어떻게 다스리고 계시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의지하고 있었고 사랑하고 있었던 그 우상들이 있다면 이 시간에 그 우상들을 제거하게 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사랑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진정한 거룩한 백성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